그리고 네이처 리퍼블릭의 프로방스 에어스킨핏 one day lasting 파운데이션 포슬린으로 한번 피부톤을 up up 시키고 커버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발라주고 퍼프로 제가 피부가 건조해서 그런지 촬영 갔을 때 실장님들께서 이렇게 문대서 바르지 말고 톡톡 두들겨서 발라주면 좀 덜 건조하다고 하더라고요. 더 잘 흡수가 되고. 그래서 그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코가 꼼꼼히 두들겨주면 <laughs> 피부톤이 이렇게 변했습니다. 그리고 다크서클이 너무 심하니까 커버를 좀 해줄게요. 아, 이것도 이제 다 써서 없습니다. 입 주변이랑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커버가 됐으니까 이 노세범으로 눈하고 눈만, 눈썹하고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줍니다. 왜냐면 제가 그 <clears throat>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가 진짜 잘 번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이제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. 눈썹을 한번 이렇게 빗어주고, 어젯밤에 눈썹 정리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. 그러니까 눈썹 그릴 때 저만의 꿀팁이라고 하면 그게 뭐냐면 <laughs> 눈썹을 그릴 때 이렇게 치켜 올리면 여기 밑에 라인이 진짜 예쁘게 잘 그려지거든요. 한번 해보십시오.
사실 뭐 눈썹 그리는 거 별거 없어요. 남들이 내 눈썹만 보는 것도 아니고 눈썹만 보나? 또? 눈썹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따라 이렇게 눈썹이 되게 진한 것 같지? 하지만 다른 메이크업을 다 끝낸다면 그렇게 안 보일 거예요. 사실 이거는 이니스프리 스키니 마스카라거든요? 블랙 마스카라. 근데 이게 눈썹을 눈썹 잡아주는 역할로 쓰고 있습니다. 자, 눈썹도 완성! 다음에 섀도우를 할 건데요. 저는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<laughs> 사용했습니다. 자, 저는 제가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이렇게 골라서 했는데 오늘은 어떤 걸 해볼까? 음, 아무래도 여기를 진하게 했으니까 아니요, 오늘은 핑키핑키하게 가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분홍색으로 여기 큰 바탕을 채워줍니다.
짠! 눈이 그새 빨개졌죠? 반대쪽도 이렇게 칠해주고 눈 밑에 부분도 그리고 반대쪽도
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 주황색으로
이거는 색이 엄청 진해서 살짝 닦고 이렇게 아니 아까 칠했던 것에 반만 이렇게 됐고요. 자, 이제 너무 핑키핑키하면 별로니까 이제 브러쉬로 여기 있는 이 색깔을 좀 이렇게 묻혀서 쌍꺼풀 라인 전까지.
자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
저는 또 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밑에가 색깔이 없어졌네요. 이름은 저는 에뛰드 하우스의 이 펄 들어간 거로 손에 이렇게 묻혀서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반대편에도 발라주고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.
예쁘다 예뻐. 뭐 나만 만족하면 되지, 그죠? 그리고 한 삼 주 전에 눈썹, 속눈썹 펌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약간 좀 방향도 자기 멋대로고 꺾여서 뽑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.
자, 뷰러를 살짝만 해주겠습니다.
속눈썹 항상 자기 멋대로. 저는 뷰러 못하겠어요. 그리고 이 머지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랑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려주겠습니다.
우선 여기 점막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갑자기 눈이 시려워서 눈물이. 짠! 눈매가 좀 선명해졌죠? 그리고 이제 눈꼬리를 살짝.
짠! 잘 못 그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항상 짝짝입니다. 그리고 이 삐아의 진한 모카스킨 색깔로 이 아까 썼던 브러쉬에 살짝 이렇게 묻혀서 여기 아이라인을 그린 부분을 살짝 스머징 해줍니다.
그럼 좀 더 자연스럽겠죠?
짠! 됐습니다. 그리고 마스카라를 하겠습니다. 마스카라는 약간 거울을 아래다 두고 이렇게 들고 이렇게 밑에서 안쪽부터 해야 좀 더 잘 되더라고요. 짜잔! 속눈썹 여기 올라갔고 반대쪽은 안 보이네? 딱 올라갔죠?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거예요. 쉐딩은 그냥 이렇게 저 뚜껑이 없어졌어요. 뚜껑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그냥 광대 옆쪽하고 턱하고 그냥 굴리면서 한 번씩 해주고 이마 라인도 한번 이렇게 싹 훑어. 자, 이걸로 이제 코 쉐딩을 해줄 거예요. 네. 조금만 묻혀서 코 눈썹이랑 코 옆 라인 따라서 그냥 한 번씩 쓸어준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코 끝에 이렇게. 그리고 눈썹도 그냥 한 번씩 쓱 쓸어주세요. 의미 없겠지만. 이랑 입술 아랫부분이랑 인중 이렇게 발라주고, 그 다음에 이 손가락으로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살짝 묻혀서 코끝이랑 이 코 이렇게. 자, 이렇게 됐고, 이 다음에는 입술을 바를 건데, 그냥 최근에 이 홀리카 홀리카 워터밤을 샀는데, 워터드롭? 이걸 샀는데 어, 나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발라볼게요. 이렇게 바를 땐 촉촉하게 발리는데 나중에 약간 틴트처럼 착 달라붙는다 해야 되나? 어? 볼에도 볼터치로
이렇게 손으로 펴주고 짠! 이렇게 해서
핑키핑키한 메이크업 한다 해놓고 볼에다가는 주황색을 바르고 있는 이 알 수 없는 색조합은 <laughs> 짠! 이렇게 되면 영지 메이크업은 끝이 납니다. 그리고 이제 머리를 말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가르마를 타줄게요. 오늘은 거짐 가운데 가르마. 이 머리 밑에는 고데기를 안 할 거기 때문에 짜잔! <clears throat> 오늘 잔뜩 화장을 열심히 해놓고 트레이닝복을 입었습니다. 자, 우선 귀걸이를 해주고 짠! 그리고 고데기. 우선 뿌리를 좀 살려줄게요. 뿌리 차이 보이시나요? 이랑 이랑 이렇게.
앞머리가 많이 길게 길렀어. 여기까지. 머리를 아야, 아야. 예쁜 척을 해볼까요? 아마 이럴 시간이 없겠지만. 조명이 있다니까 다 지쳤나 보네.